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챔피언십 챌린지 15승 도전이 또 등장했습니다. 근데 이번 챔피언십 챌린지 보상이 좀 짭짤하거든요. 일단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코인 보상만 다 합쳐도 2550 코인이나 얻을 수가 있고요. 뭐 크레딧 90개, PP 150개, 블링 100개 요런 느낌으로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를 제가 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두 분 모시고 캐리해드리는 생방송 진행해볼 예정인데, 홀릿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면 생방송 놓치지 않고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 전에 오늘은 흑우 계정으로 일단은 맛보기 한번 갈 거거든요. 오늘은 챔피언십 챌린지 랜덤 큐로 제가 도전해보면서 진짜 순수하게 4패 하기 전에 몇 승까지 할 수 있는지 랜덤 큐로 한번 달려볼게요. 아, 벌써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해서 달려봅시다, 여러분들. 자, 일단 첫 번째 스테이지는 바운티 레이어 케이크인데, 왠지 지금 나머지 두 명이 AI인 듯한 느낌 살짝 들어서 불안불안한데, 일단 사람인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무난무난하게 캐리할 수 있는 페니를 들고 와봤는데, 자, 페니가 이번에 아무래도 체력 너프가 됐기 때문에 살짝 조심해서 플레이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포탑 채워주고, 그렇지, 포탑 채웠고, 잠깐만, 야, 우리 팀 벌써 잡히고 시작했어? 아, 잠깐만, 이러면은, 야, 이거 잡아줘야 돼. 아, 오케이, 일단 잡았고, 자, 우리 보 왜 게임 안 하니? 잠깐만, 야, 보 어디, 야, 보 어디 갔니? 아, 잠깐만, 야, 몸빵 해줄게. 몸빵, 잠깐, 야, 보 어디 저기요, 저기, 보 어디 갔니? 아이고, 야, 일단 잡았다. 대리 잡았다. 야, 보 들어와야지. 잠깐만, 보 AI 들어왔죠, 일단은. 야, 잠깐만, 야, 보 잡히면 안 된다. 제발. 야, 보 죽으면 큰일 난다, 우리. 진짜 보, 절대. 제발, 제발. 야, 보 안 돼. 제발. 안 돼. 보 4개 들고 있단 말이야. 제발. 안 돼. <laughs> 와, 나 진짜 이거 실화야? 아니, 게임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나가가지고 AI 됐잖아. 아, 나 정말 너무 억울하네, 이번 판. 이게 진짜 챔십 랜덤 큐에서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아, 답이 없다, 여러분들. 야, 진짜 별 4개 들고 있는 보한테 저기 기지 가서 처박혀 있으라고 할 수도 없고, 아, 나 진짜 <laughs> AI 너무하네. 아, 이 게임 챔피언십 챌린지 진짜 중요한데 여러분들 왜 게임 시작하자마자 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자, 파이퍼 아프고요. 잠깐만, 아, 이거 압박이 너무 심한데 이러면은, 아이고, 재키 죽었다. 아이고, 아, 이러면은 힘들 것 같은데. 자, 오케이, 나이스. 자, 오케이, 잡았고요. 그렇지. 이러면은 이거 밀어, 발리 밀어가지고, 그렇지, 잡아주고, 그렇지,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자, 두 명 컷 했고요. 자, 오케이. 야, 다이너마이트 잠깐만. 아, 이거 잠깐. 오케이, 나이스. 오, 야, 위험했다. 시간 버텨도 되고요. 자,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 없죠, 지금 딱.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때려주고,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오, 재키 좋고 다이너까지 마무리 해주시면서, 와, 그래도 두 번째 판은 덜 억울하게 모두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잘 이겼어요. 야, 1승하기 힘들다. 오케이, 이번 경기만 이기면은 무난하게 1스테이지 넘을 수 있는데, 잠깐만, 우리 조합이 쉽지 않아 보인다. <laughs> 잠깐, 모티스 나왔는데 상대방 버즈랑 팽이어가지고 이거 모티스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모티스가 그나마 들어가서 틱 잘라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우리 굳이 안 잡혀도 되거든요 지금. 오케이, 때려주고 그렇지, 나이스. 팽피 많이 깎아놨기 때문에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팽 잡았고요. 오케이, 이거 깔아주고. 자, 버즈 지금 왼쪽에 숨어있거든요. 저희 궁게이지 채우려고. 여러분 굳이 버즈 궁게이지 채워줄 필요 없고요. 그렇지. 야, 이거, 야, 잠깐만. 야, 제시 거기서 뭐하니? 제시 뭐하니? 잠깐만. 야, 우리 모티스 잡혔다. 아, 잠깐만. 야, 잠깐, 야, 잠깐. 오, 야, 제시 어디가 쟤? 아, 이상, 야, 제시 어디야? 야, 제시 어디 가서 죽는 거야? 아, 잠깐만. 이거, 야, 잠깐, 손도 깔아주고. 와, 잠깐만, 손도 깔았는데. 아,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모른다. 오, 모티스 일단 활약하고 있고요. 오, 나이스. 일단 포탑이 하나 잡아갖고, 오케이, 나이스. 오, 17대 14. 잠깐만, 제시만 안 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제시 포탑 어디다 깔았어? 저거 뭐야? 저기다 왜 깔았어? <laughs> 잠깐만, 이거 천천히, 천천히. 이거 진짜 천천히. 할만하거든? 오케이. 할만하다. 얘들아, 안 죽으면 돼, 얘들아. 안 죽으면. 오케이, 때려주고, 그렇지. 팽 들어오는 거 조심해줘. 얘들아, 얘들아. 제발, 제발. 얘들아, 잠깐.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아, 좋습니다. 아, 이거 제시 죽기 전에 20별 채우는 게 관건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걸 이겼네. 오케이, 이렇게 되면 1스테이지 무난하게 넘었죠. 자, 일단 2스테이지 잼그랩 수정오락실 와서 지금 1승 1패 해가지고, 아, 또 1패 쌓였거든요. 일단 이번 판은 팽으로 한번 캐리 해볼게요. 랜덤 큐에서 팽만큼 캐리하기 좋은 brawler가 없기 때문에, 자, 사이드 쪽으로 잘 빠져가지고 gem holder 노려지는 식으로. 오케이. 자, 이거 굳이 서지랑 싸워줄 필요 없고요. 서지 굳이 궁 안 채워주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멀리서 그냥 때려주면서, 오케이. 우리 팀 압박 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굳이 팽한테, 아니, 서지한테 맞아줄 필요 없습니다, 이거. 오케이. 우리 팀 잘 들어왔고, 자, 이거, 아유, 까비. 아, 이거 예측궁 썼는데 포커가 이미 빠진 상태여가지고, 아, 궁 살짝 날리긴 했는데. 자, 이러면은 살짝 빠졌다가, 잠깐, 우리 잡혔어? 잠깐, 우리 다 잡힌 거야? 잠깐, 이러면 이거, 잠깐, 이거 일단 잡고, 서지 잡고, 그치, 바로 연계 들어가서, 오케이. 잡아주고, 아이고, 까비. 잠깐만, 이러면은, 아슬아슬하다. 이거 gem 뺏길 상황이 아니었는데. 자, 이거 나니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자, 나니 한번 노릴게요. 그렇지. 그리고 바로 그냥 궁극기 그렇지. 요거거든. 궁극기 초기화 먹고 바로 빠지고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그렇지. 요거거든. 아, 이게 팽이야, 여러분들. 그냥 한방 캐리가 나와버리잖아. 아, 지렸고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나 여기 숨어있지롱. 여기 숨어있지롱. 와봐, 와봐. 와봐. Come on, come on. 자, 이거 서지 조심해주고 이렇게 빠져주면 되죠. 그냥 무리 안 하고. 자, 그냥 무리 안 하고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와, 이번 판 진짜 제대로 캐리해버렸다, 이거 팽으로. 여기서 우리 팀 다 잡혀가지고 큰일 날 뻔했거든요. 와, 이거를 그냥 뒤집어버리네. 이게 역시 팽이다, 여러분들. 자, 팽 한 번 더 가봅시다, 여러분들. 무난무난하게 이 스테이지 넘을 수 있는지 한번 달려봅시다. 자, 일단은 이 맵에서 틱이 좀 안 좋은 픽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타라 들어오면은 그림자 깔고 들어올 거라서 약간 까다롭긴 한데, 자, 피해주고, 아, 잠깐, 맥스.
아, 이거는 양각 잡혔죠. 제가 완전 이렇게 무빙을 좀 아이고 하고 싶어도, 자, 이러면 브록 빠져야 되거든요. 저 잡혀가지고. 아, 이게 지금 우리 센터의 틱이랑 브록이랑 겹치는 게 너무 안 좋습니다. 이게 포지션이 굉장히 안 좋은 편이긴 하거든요. 이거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잡히잖아. 그렇지. 이거 일단 잡아줘. 그렇지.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 자, 천천히. 자, 타라 궁도 무서워가지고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거 우리 팀 오면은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맥스 들어온다 싶으면은 자, 견제해줄 수 있고, 그렇지. 자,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아, 위치 들켜버렸다. 아, 이거 무빙으로 피했어야 되는데 애들한테 딱 그걸 줘버렸죠. 잠깐만, 이거 피해주고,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제시 잡았고, 이러면은 맥스한테 들어가서 맥스 그냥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gem 먹어주면 되잖아. gem 딱 먹어줄 수 있게 빠져줬고, 아, 잠깐만, 아, 빠져 빠져 빠져. 아, 브록 브록, 그렇지. 브록 살아줘야 돼. 브록 살아줘야 돼. 그렇지. 브록 살아줘. 브록 브록 살아줘. 제발 브록 살아줘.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이거 제가 gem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안돼. 브록이 지금 홀딩이 안 되는 입장이라 가지고, 자, 제가 먹어주고, 오케이. 자, 빠질 수 있으니까 궁극기 최대한 아껴주면서, 자, 여기서 그냥 무난하게 빠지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 이러면 뒤로 빠질 필요가 없죠. 그렇죠. 팀원들이 지금 지켜주고 있는 거라서, 자, 이거 그냥 초기화 시켜주고, 그렇지. 자, 그리고 바로 그냥 가서 잡아주고, 오케이. 요거거든, 여러분들. 이게 팽도 웬만하면 gem 먹으면 안 되는데, 이번 판처럼 랜덤 큐라 가지고 우리 팀이 이제 gem holding이 안 되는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또 gem을 기습적으로 먹어줘도 됩니다. 아, 이거 팽캐리 나오면서 이 스테이지 넘어버렸는데? 야, 이러다가 오늘 15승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일단은 세 번째 브롤볼 스테이지 넘어왔는데, 제가 딱 홀티스를 오랜만에 꺼내 들었습니다. 자, 홀티스 갑니다. 근데 우리 조합이 망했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칼 너무 뻔했는데 우리가 원거리 딜러가 없으니까 이게 수비가 안 되네. 잠깐만. 와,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조합이 아작나버렸다. 우리가 이거 또 들어온다고. 칼 이렇게 공 빼야 돼 이거. <laughs> 제가 공 안 뺐으면 또 먹혔잖아요 이거. 요거는 들어와줘야지. 그렇지. 자, 이거 칼 잡아줘. 그렇지. 오케이. 이거 잘하면 그래도 이길 수 있거든요. 저희가 잠깐만, 버즈가 좀만 덜 맞으면서, 오케이, 안 맞으면서 이렇게 피 채우고, 자, 피, 아유, 자, 피 채우고, 자, 양각이라서 그냥 저는 들어가면서 시간 끌어주고, 팽, 아이고, 아, 상대방, 오, 오케이, 팽 좋아. 팽 지금 좋은데, 버즈 잠깐, 버즈 어디가, 버즈 어디가, 잠깐만, 이거 버즈 잡힐 것 같은데, 버즈 그래도 칼 잡았고, 자, 이러면은, 아, 잠깐만, 오케이, 뭐야, 나이스. 아, 우리 팀 팽님이 잘하시네. 자, 이거 팽 믿고 가볼만 하거든요 지금. 오케이, 따봉 나왔고요. 자, 버즈 조심해주고, 오케이. 자, 따봉 나왔고, 자, 제가 사이드 돌아서, 자, 이거 또 빈집 조심, 빈집 조심, 칼 빈집 조심, 잠깐만. 아이고. <laughs> 아, 야, 이게 그레이 칼 콤보 빈집에 또 털려버리네. 아, 이거는 우리 조합이 너무 안 좋았다. 야, 이게 셋 다 근접이 나와버리니까 전판 답 없어가지고 일단 3패 <laughs> 정립됐거든요. 아, 역시 챔십 랜덤 큐가 쉽진 않습니다. 이게 조합이 우리가 갖춰지질 않으니까. 자, 이거 한번 녹여주고, 잠깐만, 이거 피했어? 와, 잠깐만. 와, 스파이크 이거 피할 줄 몰랐는데. 오케이. 아, 잠깐만. 아, 3인공 못 났다. 아이고, 잠깐만. 야, 대리 들어갔다. 와, 잠깐만, 큰일 났다. 와, 잠깐만, 이거 막을 수 있냐? 이거 잠깐만, 이거 되냐? 아, 잠깐, 제발. 아이고. 아, 야, 이거 뭐.
대리를 놓쳐버렸네 우리 팀이. 아, 이거 자, 잠깐 천천히 천천히. 우리 팀 너무 몰린다, 너무 몰린다. 오케이, 나이스. 지뢰 잘 터졌고, 오케이, 두 명 끊었고요. 이러면 오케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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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공 패스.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아, 나한테 패스. 아, 잠깐만, 왜 나한테 패스 안 주지? 아, 잠깐만. 오케이, 이거 일단 녹여주고. 오케이. 아, 왜 패스 안 주셨지 이거? 너무 너무 아까운데. 오케이, 패스 주고요. 자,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각오로 무조건 패스 주면 그렇지 들어가거든요. 자, 각 잘 봅시다. 자, 이거 궁 써줘, 궁 써줘. 아, 잠깐만. 우리 어디 갔어? 잠깐만, 우리 너, 잠깐, 이거 들어왔다. 잠깐, 오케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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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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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아, 까비. 아, 이거 보가 패스 너무 잘 줬는데, 아, 대리리 하필이면 궁이 있어가지고 막혔어요. 아, 잠깐만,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야, 큰일 났다 이거. 와, 잠깐만. 야, 이거 이번 판 너무 아까운데. 이거 이길 수 있는 거였는데, 아, 좀 많이 아깝습니다 이거는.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은 랜덤 큐 챔십 도전 여기서 마무리 되네요. 아, 확실히 제가 이거 랜덤 큐로 캐리 하려면은 모티스 같은 거 하지 말고 좀 안정적인 픽을 가져갔어야 됐는데, 아, 약간 꿀잼각 노려보다가 4패를 찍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랜덤 큐로 6승이면 나쁘지 않다 <laughs> 생각하거든요. 요거는 아쉽지만 어쩔 수 없고, 제가 다음번에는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시고 3인 큐로 한번 15승 깔끔하게 도전하는 컨텐츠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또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볼바.